앞으로 재건축, 재개발 구역에서 원 플러스 원 분양을 신청한 조합원도 이주비 대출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재건축과 재개발 사업장에서 원 플러스 원 분양을 신청한 조합원은 입주권이 두 개이기 때문에 다주택자로 분류가 됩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지난 6월 27일에 강력한 대출 규제가 나왔고 특히 관리 처분을 앞둔 사업장 안에서 원 플러스 원 분양을 신청한 조합원인 경우에는 다주택자 이주비 대출이 막혀 막막한 상태였습니다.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금융위원회는 다주택자 2주비 대출 시 처분 조건 약정을 쓰는 경우에 한해서 1주택자로 간주하고 2주비 대출을 허용하겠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즉두채중한 채를 반드시 매도하겠다는 약정서를 쓰면 1주택자로 인정하고 2주비 대출 최대 6억원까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일반주택 하나와 정비사업주택 하나를 가진 2주택자도 기존 집을 6개월 이내에 팔고 전입하면 이주비 대출이 6억 원까지 가능합니다. 이번 조치로 대형 정비 사업장인 한남이구역, 북아현삼구역, 노량진 1구역 등이 한숨을 돌릴 것으로 보입니다.